오늘 말씀의 제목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이 제목으로 잠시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어, 새벽 시간에 마태복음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어, 성탄의 주님을 어떻게 우리가 따라갈 건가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눴고요. 어, 오전 시간에는 성탄의 증언자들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자 하는 그런 메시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말씀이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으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함께 잠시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본문 속에 등장하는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일 겁니다. 어린 시절에 성탄절 이브가 될 때면 여러 소위 성극들을 통해서 많이 주인공도 돼보고 또 들러리도 돼보고 했던 그런 기억도 아마 떠오를 것입니다. 잘 아는 바와 같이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결혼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실제로 결혼을 하려고 하던 때에 이미 마리아가 잉태가 된 사실이 발견이 됐습니다. 대단히 충격적인 사실이고 당시의 율법에 의하면 이것은 참 큰 죄에 해당이 됩니다. 돌로 쳐도 될 만큼 그런 나쁜 그런 죄성이 짙은 그런 잘못을 범한 것인데, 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죠. 그래서 이 사실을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않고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요셉아, 요셉아, 네 정혼한 처녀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거다. 이런 말씀을 요셉에게 들려주자 이 요셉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 주께서 하시는 바를 따라서 그가 그의 아내를 계속 데리고 함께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을 낳게 되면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간단하게 말하면 구주다, 구세주다, 구원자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러면서 그 모든 사실들을 떠올려 보면서 사도 마태는 아, 이 사실은 옛적에 칠백여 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소개하게 돼요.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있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도 마태가 조금 더 설명을 곁들여 주죠. 어떤 설명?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이런 뜻이다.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라고 친절하게 그 뜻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임마누엘, 우리가 이 임마누엘로 불리는 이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할 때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려 하면 반드시 해결되어야 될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 조건이 뭐냐면 죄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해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사람들 사이에 함께 계신다. 근데 죄 있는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있게 되면 살 수 없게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에는 반드시 함께하는 사람들의 죄를 처리해 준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따라 붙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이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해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그 백성들의 죄를 용서한다. 또 다르게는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 땅에 탄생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심으로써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그 그들과 항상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다. 이 말 속에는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보신다는 말일까요? 죄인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신다? 의인으로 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두고 실질적으로는 우리는 의인이 아니지만 우리는 의인처럼 법정에서 판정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죄인이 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라고 하는 신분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말해줘요. 그리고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 인생살이 속에서 크고 작은 죄를 범하고 실수할 때마다 그 문제를 그분이 우리에게 계속 해결하도록 우리를 끝까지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대 앞에 두 번째 강림하실 주님을 뵙게 될 때에는 우리로 하여금 의인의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임마누엘의 첫 번째 약속이에요.
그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것이 된 것이 이 임마누엘의 놀라운 축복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 구약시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을 때에도 그 백성들의 죄를 그렇게 많이 보시면서도 그 죄도 불구하고 그들을 향하여 끝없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실 수 있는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들이 고쳐먹기 때문에, 그들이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해결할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보내주실 것에 근거해서 구약의 수많은 앞선 믿음의 사람들이 죄를 범했을 때마다 죄도로 갚지 않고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죄를 한량없이 용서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이 이루어주신 그 일 때문에 우리도 끊임없는 죄와 실수와 잘못을 거듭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것이에요. 이게 임마누엘의 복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받는 또 하나의 임마누엘 복 중에 하나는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닥쳐도, 우리에게 어떤 반대가 있고 우리에게 어떤 대적이 우리 앞에 맞서더라도 우리로 하여금 그것 때문에 쓰러지게 하거나 넘어지게 하거나 그것 때문에 패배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로 마침내 이기게 해주신다 하는 놀라운 약속이 이 임마누엘의 두 번째 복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놀랍도록 위로의 말씀을 길게 덧붙여주는 말씀인데 거기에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죄인이라고 고발하고 송사할 수 있겠는가? 아무도 그럴 수 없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환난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맞서게 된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줍니다. 제가 오전 시간에도 그런 얘기를 드렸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크신 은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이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를 어떤 것이 막아서도 심지어는 죽음이라고 하는 가장 인생의 절대적인 그 가장 무거운 그런 문제 앞에서도 그 죽음조차도 뚫고 나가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자, 그의 기뻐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약속된 복이다 그랬는데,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후반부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이 말을 다르게 쉽게 풀면 이런 말이에요. 세상에 어떠한 정복자들보다도 더 강하게 해주신다, 이렇게 해주는 표현입니다. 세상을 호령했던 어떤 정복자들보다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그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가 더 커서 세상의 어떤 정복자들보다도 더 넉넉히 이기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성경이 약속해요. 그래서 여러분, 임마누엘의 주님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 우리가 언제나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마땅한 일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오늘 짧은 시간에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하시려면 우리에게는 반드시 죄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데, 우리 스스로 죄 문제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의 유일하신 아들, 사랑하신 아들을 우리에게 구원자로 보내주셨다고 하는 사실, 그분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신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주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모든 형벌, 실수와 잘못으로부터도 우리를 한량없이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살이 가운데 어떠한 난관, 어떠한 대적, 어떠한 반대, 그것이 우리 앞에 맞서더라도 그것에 지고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마침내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 하는 것이 이 임마누엘의 놀라운 복이다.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마음에 깊이 새기세요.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도 이 말씀 마음에 잘 새기세요. 그래서 평범할 때는 몰라요. 그러나 내가 힘들다, 어렵다 할 때 우리 마음에 꼭 계속 되뇌어야 될 하나의 표현이 있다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놀라운 복이고, 이 임마누엘은 우리 주님이 이 땅에 탄생하신 일로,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해 주신 이 모든 일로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이다 하는 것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면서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성탄에 주님으로 찾아오셨던 우리 예수님을 함께 기뻐하고 저희들을 위하여 대신 오셨던 주님께서 저희들의 모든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심으로 언제나 우리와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복을 받아서 살아가도록 인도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부족하고 또 많이 연약함이 있지만 그 주님 기뻐하면서 찬송을 통하여 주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 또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또 우리 장년 성도들, 또 노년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한마음이 되어서 임마누엘의 주님 기뻐하며 찬양하며 주께는 영광이요 저희에게는 그로 인하여 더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